또 떡볶이는 먹지 말자. 아니 아니. 유럽 지 아, <추웠다>. 빠 미안해. <웃음> <웃음> <내가 감청특기지 않구나? 웃음> 어, 당연하지. <laughs> 러브리마 맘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착한 척을 해보겠습니다 히 <laughs> 그래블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노이가 원래 어제까지 연휴여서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공기도 안 좋아질 예정이고 정말 복잡할 예정입니다 한번 잘 견뎌봅시다 이거다 지금 저희는 지금 묵고 있는 숙소에서 조금 더 멀리 떨어진 곳에 로얄 시티라고 좋은 몰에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조금 더 하노이 중심지에 조금 더 가까운 곳이어서 사람들도 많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 특별히 연휴도 끝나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도로에 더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이런 거였죠 우리가 휴가 기간에 와서 깨끗하고 사람 없는 도시라고 <laughs> 착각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 구경도 많이 하고 오토바이 구경도 많이 하고 경적 소리도 많이 들을 예정입니다 어쨌든 로얄시티에 가서 어떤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로얄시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still 이국인의 명예를 걸고 <laughs> 최고의 조합을 소스를 만들고 있어 두끼에 왔는데 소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두끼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진짜 맛있는 어, 거 많아 다양한 한국 음식도 많고 맞아요 그냥 떡볶이만 있는 줄 알았더니 많아 되게 다양한 한국 음식을 다 만날 수 있습니다 소스 맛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는 먹지 못하겠다 아무 맛도 안 나고 신맛도. 싱겁고 네, 라면스프를 넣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라면스프를 넣고 싶어요 아 그런데 다른 음식은 맛있네요 크림치 떡볶이집에서 떡볶이를 제일 못하네 그러니까 말이야 오늘은 베트남에 있는 두께에 왔습니다 저번에 두께랑 비슷한 이런 식당에 왔었는데 그때 너무 맛이 없었던 기억이 있었거든요 근데 두께는 좀 다를 것 같아서 왔는데 차라리 고추장하고 간장을 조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소스가 진짜 맛이 없죠 <laughs> 그래서 라면스프를 넣어봤습니다 라면스프를 넣은 떡볶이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국물을 먹어볼게요 김치라면스프를 넣은 국물 음. 음. 아니 떡볶이 맛이 아니야, 근데. 김치 수제비 맛. 근데 아까보다 나아. 까보다 나아. 근데 이거 떡볶이 맛이 아니야. 사람들이 떡볶이를 못 먹고 있네. 자, 저희는 음. 두 끼를 먹었고요. 두 끼에서 바퀴벌레가 나오는 바람에 좀 속상한 마음으로 밥을 먹었습니다. 싫어, 싫어, 바퀴벌레 싫어. 맛은 나쁘진 않았는데 그 정작 떡볶이 소스가 조금 이상했어요 그래서 라면 스프를 좀 채워 넣어서 맛을 보강하다가 김치 수제비 같은 맛으로 먹었어요 그냥 고추장이랑 간장, 설탕 이렇게 갖다 놓으면 맛있게 해 먹을 텐데 그러게 말이야 여 먹을 거 많다, 여기 이제 이제 떡볶이는 먹지 말자, 떡볶이 라면으아 잠깐만, 잠깐만 오랜만에 저희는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왔습니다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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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때 인라인 타는 때문에 좀것 때문에 좀차한지집오오 <laughs> <laughs> 근데 저쪽으로 나가면 좀 괜찮을 것 같아 잠깐만 오빠 핸드폰을 집어넣고 좀 익숙해져야 될것 같아 오케이?

This love is worth the w a i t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ys i down. I cherish the one I found. This is my love. I g e s s h u t i n in the water. o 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 o u r o t sure. I'm not sure. r e i o t e t s i not s u e t s i s 저희는 로얄시티를 지금 빠져나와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나, 나와서 보니까 되게 무슨 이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유럽같이 해놨어요 로얄 로얄하게 해놨습니다 <laughs> 로얄 로얄해? 유럽 느낌 좋아하는 건 우리나라나 여기나 똑같네 맞다 유럽 사람들 좋겠다 그러게 오. 되게 유럽 느낌 나게 무슨 아테네 신상 같은 것도 막 만들어 놨습니다 분수대도 크게 있고요 Oh, my days, I'm worshiping you. Oh. We'll man 그 방법이 제일 좋은 거 같아 이 어. 한다? 어. 아 젓가락 어, 확파져나고그까막 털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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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가장 가깝고 한적하고 할거리가 많은 곳이어서 애어몰에 가서 영상 작업도 하고 하려고 해요. 빨리 가야 돼. 오늘 날씨가 진짜 덥다 생각했는데 40도가 넘더라고요. 너무너무 더워요. 진짜. 진짜 너무너무 더웠어. 정말 너무너무 더웠거든요. 더웠는데 2시에 나갔다가 이렇게 더운지 몰라고 긴팔 입고 나갔어요. 저는. 햇빛이 너무 싫더라고요. 너무 많이 타고 있어서. 지금은 해가 그래도 조금 져서 괜찮은데 그래도 3찜갈 정도는. 진짜. One one can s a Jesus is h 지금 한키도못 먹은 상태거든요 5시인데. 그래서 힘이 없어. 요 가자마자 밥을 먹을 건데 뭘 먹게 될까요? 뭐 먹을까요? 매운 거안 먹고 싶고 쌀국수 괜찮고 뭐 먹고 싶어? 햄버거를 오늘 아침에는 먹고 싶었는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쌀국수 위주로 한번 찾아볼까? 고기가... 어아요 <laughs> <laughs> 지금 제 안에는 From the house round the bend, <laughs> <laughs> you let me down when I thought we were friends. Hello, brother. How have you been? How's the wife? How's the kid? man i wish we were closer but it is what up to go because it's a long way 이런 스테이크를 돈 주고 밖에서 사먹어서 미안해요. 그래도. 5,000원이에요? 5,000원이야. <laughs> 한국 가난해주세요. 저희 시아버님이 샵에 샵프셔서 같이 스테이크 먹으러 가면 항상 뭐라 하거든요. 이게 스테이크냐? <laughs> 아유, 정말. 호호호. 제가 이걸 왜. I'm let right. You're quite gentle with When I lost my peace. when I'm fighting, sleep, and sometimes yeah. it's <laughs> you. But I'd not. The only around your edges. Oh, my soul. 메뉴를 고르고 있는데 뭘 먹을까요? 어? 여기가 국물면이야. 탈부도 여기 또 먹고. 어, 응. 이거 갈래요 비프? 맛있긴하겠다. 그냥 이거 먹자. 응. 제일 무난한 거. 아 이런 거 맛있겠다. 그렇지 그 맛있어 보여. 응. 비싸긴 하네. 우뉴를 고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쌀국수랑 이름은 모르지만 제가 너무 좋아하게 된 롤이 하나 있는데 그거 하나랑 네. 이런 거 먹을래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것요 이거 같은, 먹자. 이거 맛있을 것같아머쉬룸이 그러니까 것 있고 비프가 있고. 이름 모를 볶음면을 또 하나 시켰습니다. 짜조 같은 거 하나 더 먹자. 짜조가 뭐야? 좋아. 아 제가 좋아하는 그롤리 짜조래요. 그래, 그거 두개 시키자, 그러면 아까 하나 시켰습니다. 신기하죠? 국물이 엄청 진한데? 뭔가 파쿠떼 맛나 예전에 먹었던 쌀국수랑 조금 다른 맛이에요 자, 아, 먹어볼게요 아, 약간 파쿠테 맛나 그래? 그 아니야? 건강한 맛이라는데? 뭐 삼겹살 맛나 맛있다고? 치즈스 아우 킵 트러스팅 유 치즈스 아우 킵 트러스팅 유 치즈스 아우 킵어야되 words feel different it's <laughs> <this laughs> my child <laughs> and i'll try my very best At times it feels like life is just a test like we were destined just to fail did you feel bad is that why you told 편을 하려면 자리에서 해야 되더라고요 고추 네. 그리고 간 야! 다다서한40 2만 원 정도 쌀국수랑 고소 볶음이랑 짜조? 콜라 이렇게 주면 좀 비싼데? 여기 치고는 되게 비싼 맛이 비싼 식당이 거지 <목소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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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맛이야. 응? 음? 어, 옛날에 먹을 때 이렇게 안 먹, 안 맛있었는데? 나도 이런 건 처음 봐. 내가 아까 이게 군대용이 아니어서 맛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을 음. 이걸 군대에서 팔면 되겠는데? 어, 너무 맛있는데? 음! 먹어요. 진짜 맛있어. 아, 더워. 와, 아, 진짜 맛있어. 베트남은 고통이 너무 힘들다 고 공기도 안 좋고 그래서 한번 나갔다 오면 진이 빠져. 어떨지 기대가 되고요. 앞머리를 잘랐는데 음, 여기가 습해서 그런가? 코 머리가 이렇게 되네. 어쨌든 그래요. 그리고 오늘 시간이 좀남으면 사진을 좀 찍으러 가 볼까 합니다. I'm g o s y t Mattered most inside, but you are different. Always in my head, I thought time grows distance. You get closer as time is in stars.

우리의 첫에을 사려고 케이크가 있었는데 검색약이 없어서 다른 쇼핑몰에 가려고 했더니 쇼핑몰이 문을 닫을 시간이고 파는 게 없더라고요 내일 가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공원을 좀 걷다가 카페를 갈까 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 진짜? 어떻게 해지난 감성적인 사람이 아닌가? 봐, 오빠, <laughs> 개다리 춤 추면서 감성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는 게 우린냐? <laughs> 이런 게더좋아 the seasons change but i'm stuck in this pattern where every little thing matters too much i can see the stains of all the careless words i say them cause they 맛있다. 염색약을 사려고 다른 마트에도 가봤는데 염색약이 없어서 그냥 산책을 하면서 소금료를 마시려고 해요. 너무 피곤해요. <laughs> 잠을 면 잠옷 입고 돌아다녀도 아무도 뭘안하는거는참좋 겠다. 사람 들이 잠옷 을 외출복 처럼 입고 마냥 하 나요. 어? 어? 음. <목소리> <목소리> 저는 지금 카페에 가는데 여기서 제가 좋아하게 된 카페가 있어요. 미숫가루를 엄청 맛있고 예쁘게 주는 카페예요. 옆집에는 꽃집이 있고 그 안에 귀여운 강아지가 두 마리 있습니다. 한 마리는 아마 사모예드? 한 마리는 웰시코기예요. 오늘은 날씨가 뿌옇고 먼지가 굉장히 많아 보이고 하지만 햇살은 없고 그래서 시원하지만 뿌연날이에요 그리고 배가 고프고 가서 미숫가루를 마시려야 돼요. 생각한 게 있는데 하루에 한끼 먹기를 하면 어떨까? 제가 세 끼를 다 먹어도 남들 한끼 먹는 것만큼 안 먹는 것 같아요. 그걸 한번은 몰아서 먹고 그냥 몸을 건강하게 하려면 소식을 하고 하루 한끼 먹는 게 좋다고요. 그래서 오늘 카페에서. 그거 안 믿었잖아. 근데 내 몸이 약간 건강해지는 걸 느꼈어. 배가 고플 때. 뭔가 느낌으로. 그래서 오늘 한번 공부를 해보고. 왜냐면 자꾸 얼굴에 뭐도 나고. 내 배가. 고통스러워하는 게 느껴져. 몸이 썩어 가고 있는 느낌이 들어. 그래서 한번 해 보려고요. 어떻게 생각해요? 좋아. 응. 되게 좋아. o n to the cross. You c a t l i e for us. Keeping me in m n d e 3 days f u r t h e 시즌스 체인스 b u 이옆 이거는 배터리가 없고 이거 맥북은 17이고 아이패드는 56이고 핸드폰은요? 거의 빵이죠 저희빵. <laughs> 저는 배터리를 잘 충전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항상 부족하면 꼭 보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오미자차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잔도 예쁘고 오미자차 색깔도 예쁘고 이거는 탄산수인 것 같아요. 이게 해바라기 씨라고 들었는데 이거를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참데 이거는 좀 맛이 없어요. 이거는 미숫가루. 저서. 저는 이숟가루가 이렇게 맛있는 건지 몰랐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비밀번호가 123456789잖아요 그때 우리 김밥천국 갔을 때 어떤 아저씨가 아 비밀번호가 다 123456789야? 이랬거든 응. 그게 무슨 표현인지 알겠어 이 동네는 아 123456789야 <laughs> 아니면 0123456789 <영이 웃음> <laughs> 그치 <웃음> 저는 이 해바나비씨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오빠에게 물을 줄 거예요. 좋죠. <laughs> 와 너무 맛있어. 진짜 고소하고 달고 시원해요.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건데 오미자차 아이스 오미자 먹어볼까? 음 뭔가 시큼시큼. 왠지 몸에 좋을 것 같아. 이 오미자차와 비숫가루 음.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Cause there's so many ways that I want to carve out our names, board a last minute plane, just us two. We can chase the sun as it sets in the mountains, find luck like a bed in Greek fountains, or lay lazy in bed with your head on my chest I...